금년 이천이십오 년도는 우리 인후동 교회가 창립되어진 지 만 오십 년이 되는 창립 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해가 되어집니다. 이제 이월 마지막 주일이 우리 교회의 창립 기념 주일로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어, 이 한 해를 출발하면서 금년의 슬로건을 성숙한 성도 또 성숙한 교회로 정했습니다. 오십 주년이라고 하는 나이에 걸맞게 우리 인후동 교회가 더 성숙한 교회로 역할을 해야 하겠다고 하는 것이고, 이 성숙한 교회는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이 성숙할 때 그 성숙한 성도가 모여 성숙한 교회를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성숙한 성도로 가는 그 길목에서 우리가 반드시 통과해야 될 질문에 대하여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문호 톨스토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톨스토이의 첫 번째 단편의 제목이 세 가지 질문이라고 하는 단편인데, 이 세 가지 질문에 보면 한 나라의 왕이 신하들에게 세 가지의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 세 가지의 질문인즉 첫 번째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인가? 그리고 두 번째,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무엇이 가장 중요한 때고 무엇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며 무엇이 가장 중요한 일인지를 묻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하여 신하로부터 신통한 대답을 얻지 못한 왕은 지혜롭다고 널리 알려져 있는 현자들을 찾아가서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 이야기, 그게 바로 세 가지 질문이라는 톨스토이의 단편입니다. 이 단편을 통해서 톨스토이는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우리에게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너와 함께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는 것이다. 이런 가르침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고 있는 것이 톨스토이의 세 가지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본문에 이 질문이 나오는데 이거는 사도행전의 한 구절이라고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한 구절로서 우리는 이제 질문에 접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사도행전이라는 이제 성경의 책명이 있는데 좀 풀어서 말하면 사도들이 어떻게 행했는지를 기록한 전기. 그래서 우리가 뭐 홍길동전, 위인, 주로 많은 위인전들이 또 있잖아요. 위인전기들이 있는 것처럼 주님의 부름을 받고 세움을 받은 이 사도들이 어떻게 행했는지를 자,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사도들이 초대교회 시절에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사도행전이 가지고 있는 특징 때문에 별칭이 참 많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성령행전이라고 그래요. 겉으로 보면 사도들이 행한 기록인데 결국 사도들에게 행하도록 역사하시는 분은 성령이시잖아요. 그래서 사도행전의 출발은 제자들이, 사도들이 성령을 받는 것으로부터, 그래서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이제는 나가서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겉으로 보면 사도행전, 그러나 내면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건 성령이 행하신 일, 누구를 통해서? 사도를 통해서. 그래서 성령 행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사도들이, 성령이 사도를 통해서 무슨 일을 했는가? 뭐 다른 것도 아닙니다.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을 선교와 전도 행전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럼 그렇게 선교하고 전도함으로 어떤 결과가 생겼느냐? 여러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고 그 교회가 어떻게 성장해 갔는지를 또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도행전을 일명 교회 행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폭넓게 말하면 결국 이 땅에 세워진 교회, 이 땅에 부름받은 어, 그리스도인들이 결국에는 이루게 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에 확장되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점에서, 그리고 구원받은 교회와 성도들이 궁극적인 소망을 가지게 되는데 그 소망이 결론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다. 그래서 결국 사도행전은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우리에게 깨우쳐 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하나님 나라 행전이다, 이렇게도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저는 사도행전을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자주 읽고 또 자주 묵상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 사도행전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보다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이 그리스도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나아가는 길목에서 반드시 우리가 가져야 되고 품어야 되고 그리고 그, 그것을 뛰어넘고 통과해야 될 질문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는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한 아이가 태어나서 어른이 되기까지 다 성장 과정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거듭나서 영적으로 어린 아이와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어린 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 아이의 일을 버렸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거든요. 결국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영적인 부분도 하나의 성장 과정을 성경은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져 가야 된다. 그럼 그 성숙해져야 가는 그 성숙을 향해 가는 길목에서 우리가 반드시 통과해야 될 질문이 사도행전에 나오는데, 제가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그 질문 세 가지를 저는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그 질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정말 성숙한 성도로 지향하는 이 한 해 그 가는 길목에서 우리가 늘 마음에 품어야 되고 그 질문을 우리가 잘 통과해야 될 세 가지의 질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어찌할꼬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삼십칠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자, 이 말씀을 보세요. 그들이 뭘 들었어요? 이 말을 들었어요. 그럼 이 말이 나타내는 거는 뭘 이야기할까요? 구체적으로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그러니까 이 장 삼십칠 절 이전까지는 베드로가 행한 설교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베드로가 어, 무리들 앞에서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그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그 다음에 무슨 반응이 일어났죠? 마음에 찔려 그랬어요. 마음에 찔림이 있었다는 거예요. 마음에 찔림이 있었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면 반드시 우리에게는 마음의 찔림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런 오해를 합니다. 오늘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는데 내가 좀 마음이 불편해졌어. 그 말은 마음에 찔림이 있었다는 거거든요. 오늘 목사님이 나 들으라고 저 설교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좀 어, 너무 나간 생각이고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여러분, 수백 명이 설교를 듣는데 목사가 어느 한 사람을 대상으로 설교한다는 건 이건 얼마나 어리석은 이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모두를 대상으로 저는 설교하는 거지 어느 한 특정인을 대상으로 설교하는 그런 적어도 어리석은 목사는 저는 아니고요. 뭐 대부분의 목사가 그럴 겁니다. 물론 그렇지 않는 목사들 때문에 도매금으로 어, 취급을 당하는 경우도 있지만, 근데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요, 마음의 찔림은 반드시 있게 돼요. 왜? 우리는 부족하니까. 우리는 말씀대로 살지 못하니까. 우리가 아무리 세수를 하고 어, 치장을 해도 항상 우리는 거울 앞에 서면 뭔가 어, 또 옷 매무새를 우리는 고치게 되잖아요. 바로 말씀은 거울이잖아요. 내 삶을, 내 마음을, 내 인생을, 내 신앙, 내 영적인 것을 돌아보게 하는 거울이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 앞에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게 말씀을 들으면 마음에 찔림이 오는 것은 이상한 게 아니라 당연한 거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말씀에 찔림이 없는 게 이상한 거지, 찔림이 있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찔림이 없다는 말은 그냥 귀에 듣기 좋은 말만 한다는 거예요. 설교를. 귀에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거는 그건 진정한 의미의 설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죠. 말씀을 있는 그대로 가르치고 선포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말씀 앞에 찔림을 받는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마음에 찔렸어요. 여러분 성경을 펼, 펼쳤으면 마음에 찔려 여기에다가 볼펜으로 표를 쫙 해놓으세요. 자, 마음에 찔렸어요. 이게 찔렸는데 어떻게 했어요? 그 다음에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우리가 어찌할꼬. 풀어 말하면 그러면 우리가 어찌 해야 됩니까? 지금 내가 베드로 설교를 들었어요. 마음에 찔림이 왔어요. 그럼 사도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가 어찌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 마음의 찔림을 받아서 사도들에게 물었다, 이 말은 결국 설교에 긍정적인 반응을 했다는 거예요. 마음에 찔림이 있었는데 그 찔림을 긍정적인 태도로 표현했다. 이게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우리가 어찌할꼬. 자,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는 게 올바른 태도죠. 그런데 반드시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만이 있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부정적인 태도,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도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 같이 읽을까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마음에 찔리에 표를 해놓고요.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이 말은 누구의 설교이겠어요? 예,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아까 이 장에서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사람이 마음에 찔렸어요. 자, 칠 장에서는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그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마음에 찔렸어요. 여기까지는 같습니다. 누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나 우리가 항상 부족함을 느끼고 찔림을 받는 건 이건 당연한 거다. 이게 없는 게 양심의 화인이 맞은 거고 신앙의 병, 병이 든 거지, 말씀 앞에 찔림을 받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참으로 부족한 것이 있다면 회개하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합니다. 너무 관습적인 신앙생활을 합니다. 너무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합니다. 우리는 정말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 앞에 나를 비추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나를 고쳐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는 회개가 메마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회개하는 것에 살 길이 열립니다. 회개해야 내가 삽니다. 회개해야 우리 가정이 삽니다. 회개해야 우리 교회가 살아납니다. 회개해야 이 나라 이 민족이 사는 길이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나라가 민족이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했어요. 마치 이 잘못이 나의 잘못인 것처럼 내 죄인 것처럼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래서 오늘의 이 대한민국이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절박한 우리나라의 현실을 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것은 내가 어느 편에 서서 박수치고 손들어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오늘 이 나라 이 민족이 이 지경이 된 것, 하나님 나의 잘못입니다. 나의 죄입니다. 내가 똑바로 살지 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기뻐하면서 살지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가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성숙한 성도의 모습이에요. 마치 내가 회개할 자인 것처럼 그렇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겁니다. 내가 치루어야 될 아무런 대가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이런 내가 이런 대가를 치루어야 돼, 희생을 치루어야 돼, 내가 계산해야 돼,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 이게 야고보서가 말하고 있는 행함이 있는 신앙생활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우리 주님이 그렇게 그렇게 첫마디로 강조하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주여 무엇을 하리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 절에 나옵니다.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이거는 어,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목에서 하나님 예수의 부르심을 받고 바울로 변화되어져요. 그러면서 이 바울이 주님께 던지는 질문이에요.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바울의 회심은 사도행전 구 장에 있어요. 그런데 왜 이 질문이 이십이 장에 있느냐? 이 이십이 장은 바울의 설교의 한 부분이에요. 이 설교를 하면서 바울은 지난날 자신을 회상시켜 주는 거예요. 내가 이런 사람이었다. 내가 이런 사람이었다. 근데 이런 사람인데 주님께서 나를 다메섹에서 만나 주셨다. 그리고 그때 내가 주님 앞에 던진 질문이 이것이다. 주님, 내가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시간적인 구조로 보면 이거는 상당히 사도행전의 앞부분에서 나오는 질문이죠. 구 장, 적어도 구 장에서 나오는 질문이에요. 자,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중에 주님과의 만남을 이루게 되는 극적인 그런 사건이 일어났어요. 이 바울에게 있어서 다메섹의 사건은요, 그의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어요. 아주 큰 전환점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는 다메섹 사건을 통해서 뭘 깨달았느냐 하면, 첫째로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지나왔던 날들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철저하게 깨달았습니다. 내가 잘못 살았다. 근데 절대로 바울은, 사울은 다메섹의 체험 이전까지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나는 누구보다도 율법에 흠이 없고 나는 누구보다도 하나님께 열심을 가지고 산다. 사실 맞아요. 그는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은 정말 바울처럼 살았던 사람이 없어요.
얼마나 그는 하나님을 위한 일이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게 그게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바울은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게 그는 박해자로 살았잖아요. 그리고 다메섹으로 가는 이유도 뭐였습니까? 대제사장의 공문을 받아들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가두려고 하는 그 목적으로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그 길목에서 주님이 사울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다. 거기에서 완전히 사울이 거꾸러져서 바울로 변화되잖아요. 그 다메섹의 경험을 통해서 아, 내가 옳다고 생각했고 내가 잘 산다고 생각했던 지난 날들의 삶이 얼마나 잘못되었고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철저하게 깨달았습니다. 그 다음 그렇게 깨닫고 보니까 지금 내가 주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고마운 거예요. 아니, 내가 그렇게 잘못 살았는데, 그렇게 어리석게 살았는데, 그렇게 그리스도의 박해자로 살았는데 나를 불러주셔? 나를 만나주셔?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 이 은혜의 체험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그래서 바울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 나는 이제부터 주님께 빚을 진 사람이다. 나는 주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일이라고는 하나도 하지 않았고 오히려 주님의 징벌을 받을 일만 했는데 지금 내가 주님의 은혜를 입었어. 그러니까 나는 주님께 사랑의 빚진 자다. 바울이 로마서에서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나는 복음의 빚진 자라. 그랬어요. 나는 빚진 자라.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나는 이 빚을 갚기 위해서 누구에게나 어디든지 복음 전하기를 그렇게 원했던 것이죠. 나는 주님께 빚진 자다. 이 사실이에요. 결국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내가 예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는 이 회심의 순간, 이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주님, 내가 무엇을 앞으로 하며 살아야 됩니까? 지금까지는 내가 어리석게 내가 살아왔는데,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벌하지 않으시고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그러면 앞으로 내가 주님께 빚진 자로서 나는 어떻게 살면 되겠습니까? 이게 지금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이 주님 앞에 던지는 질문입니다. 신앙의 시작, 성도의 생명력은 성령입니다. 교회의 시작이 뭐부터 됐어요? 성령이 임하심으로부터 교회는 시작이 된 거예요. 사도들이 본격적으로 제자로서의 삶을 잘 살게 된 것은 성령의 임하심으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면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다 그랬죠. 무슨 선물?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그랬잖아요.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돼.
여러분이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했다면 여러분이 인식하다 못하든 여러분은 성령을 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성령이 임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정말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한다면 여러분은 성령이 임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주를 그리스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이 우리에게 있다는 증거거든요. 우리가 성령이 없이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성령이 우리 성도들에게 필요하냐? 이 성도들 신앙의 생명이고 원동력입니다. 기차가 많은 편리를 가져다 줍니다. 우리를 빠른 시간 내에, 정한 시간 내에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기도 하고 엄청난 물건을 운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연료가 없는 기차 생각해 보셨어요? 무용지물입니다. 기차로서의 역할을 못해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기차가 연료가 떨어졌어. 연료가 공급되지 않아. 그러면 스톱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자동차 마찬가지고요. 등불, 기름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어둠을 밝혀야 되는 등불의 그 역할은 중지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려면요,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을 받아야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니까요. 성령이 없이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역할을 우리는 못하고 사는 거예요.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는. 내가 그리스도인인지 세상 사람인지 구분이 안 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이끌림을 받지 못하기, 성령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내 지식이나 내 경험에 의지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실패의 자리, 넘어지는 자리에 이르게 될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이끄심, 성령의 다스리심을 우리가 받아야 우리는 되지. 그래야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직시하고 마음의 찔림을 받아서 우리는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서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성숙한 성도로 나아가야 할 그 첫 걸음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것이 제일성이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면 그 모든 사람들은 해야 할 사명을 우리는 허락받게 되는 거예요. 사람마다 사명은 다 다양합니다. 그러나 아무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해야 될 역할이 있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가정 속에서, 직장 속에서 사명은 소중한 겁니다. 바울은 이 사명을 생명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긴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명은 반드시 감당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명 감당이 내 힘으로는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는 뭘 받아야 되죠? 성령의 충만함을, 성령의 이끄심을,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의 질문을 잘 통과해서 잘 주어진 사명 감당하고 성령의 이끄심 속에서 살아가는 성숙한 성도, 복된 성도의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